라이브 채팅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. 안녕하세요. 똑똑한 소비 이야기 똑소리입니다. 해외 직구가 다 좋을 수는 없죠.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. 특히나 물건이 안 왔다거나 혹은 잘못된 물건이 왔다거나 사이즈가 다르다거나 물건의 개수가 좀 다르다거나 이럴 때는 정말 난감해요. 한 번에 오면은 다행인데 이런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컴플레인을 좀 해야 될 때, 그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문제 해결법에 대해서 오늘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제가 실제로 좀 겪은 일이에요. 지금부터 좀 해결을 해 볼 텐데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영어 못해도 걱정하지 마세요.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 똑똑한 소비 이야기의 시작, 이와 관련된 모든 정보는 공짜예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그때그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최근에 노드스트롬 랙에서 제가 바비브라운 아이섀도우 팔레트를 샀습니다. 그 세트로 돼 있는 거 있잖아요. 그거를 4개를 샀는데 그 중에 하나만 왔대요. 지금부터 해결을 해볼 거예요. 그럼 첫 번째 단계입니다. 문제점을 발견을 해야 되겠죠. 이것은 내가 직접 물건을 받는 게 아니니까요. 보통은 배송대행지에서 연락이 와서 알게 됩니다. 제가 쓰는 가지다 배송대행에서는 문자를 먼저 보내줘요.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확인해 주세요. 이렇게 문자가 오거든요. 그럼 제가 그 문자를 받고 사이트에 들어갑니다. 그러면 어떤 상황인지를 설명을 해줘요. 예전에 제가 바디 미스트 샀을 땐 뚜껑이 없습니다 라든지 아니면 사이즈가 달라요 라든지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해결하는 방법은 총 3가지입니다. 전화하는 거, 이메일하는 거, 세 번째로는 채팅하는 거. 저는 그 중에서도 마지막 세 번째 채팅을 추천드리는데요. 첫 번째 전화는 아시겠죠? 말이 안 되니까 영어로 정말 말해야 돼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왜냐면은 이걸 무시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도 사투리 쓰면은 기본적으로 좀 못 알아듣거나 이럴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보통은 이 전화상담 요원분들이 인도 계열이나 이렇게 좀 억양이 센 분들이 많으세요. 가뜩이나 우리가 영어 듣기 평가할 때 오리지널 영어 발음도 알아듣기가 힘든데 여기에서 또 각양각색의 액센트가 들어가면 더 알아듣기가 힘듭니다. 그리고 입모양이라도 있으면 어떻게 좀 해보겠는데 전화는 정말 난이도가 어마어마해요. 그래서 보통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힘들고요. 두 번째 전화가 꺼려지는 이유는 시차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미국에 제때 전화를 하시려면 자기 전에 우리 시간으로는 한 10시부터 밤 10시부터 한 12시 그 사이에 전화를 하시는 게 편하실 텐데 그것도 좀 부담이 되죠. 그리고 두 번째 이메일 보내는 건 안 좋은 게요. 바로바로 즉석에서 해결이 안 돼요. 제가 이거 문제입니다. 그러면 그쪽에서 확인해 볼게요.
그랬더니 아, 이러이러한 문제가 확인됐습니다. 그럼 제가 아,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. 적어도 메일이 몇 번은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메일 확인하고 이런 것도 일이고, 보통은 일 하나 처리하는데 한 일주일 이상씩 걸려요. 그리고 메일에 대해서 바로바로 피드백이 사실은 안 옵니다. 몇 날 며칠 메일 왔나 안 왔나 확인해야 되잖아요. 그것도 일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라이브 채팅입니다. 라챗이라고 일명 많이 불리는데 저는 이거를 선호하고요. 물론 쇼핑몰마다 달라서 라이브 챗이 잘 돼 있는 곳도 있고 안 돼 있는 곳도 있는데 웬만해서는 라이브 챗이 잘 열립니다. 어떤 사이트는 미국 시간 기준으로만 영업을 하는 데도 있고요. 그리고 어떤 사이트는 24시간 거의 열려 있다시피 한 경우도 있어요. 아마존 같은 경우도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대체로 라이브 챗이 좀 잘 되는 편이어서 저는 이거를 추천드립니다. 게다가 라이브 챗은 요즘에 번역 어플도 굉장히 좀 잘 나오고 해서 영어에 대한 부담도 좀 더실 수가 있고요. 시간도 좀 여유가 있고요. 나중에 기록을 남기기에도 좋아요. 전화를 했으면 그거 녹음해야 되고 막 이렇잖아요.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쫙 긁어 놓고 나중에 그때는 못 알아들었던 것도 다시 한번 또 확인을 하면서 해석해 볼 수가 있어서 저는 라이브 챗을 추천합니다. 그럼 이제 지금부터 노드스트롬 랙에서 저에게 한 만행 이거를 갖다 해결을 하기 위해서 라챗 라이브 채팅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.
라이브 챗 하기 전에 여기 사이트 들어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네이버에다 하나 해주실 게 있어요. 파파고 아니어도 번역 어플 쓰시는 거 있으시면 쓰세요. 저는 이게 그냥 가장 간편해가지고 여기 들어와서 씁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까지만 열어두시면 돼요. 뭐 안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서 그냥 쓰면은 바로 이쪽으로 옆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 다음에 노드스트롬 랙 들어가셔가지고 맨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 여기에 라이브 챗이라고 있어요. Customer care의 맨 밑에 라이브 챗 누르겠습니다. 참고로 지금은 토요일 오전 11시 36분이에요. 그래서 미국 시간으로는 지금이 한밤중이거든요. 뭐 12시, 1시 이때쯤 되는데, 근데 해보겠습니다. 어떤 카테고리냐? Return, cancel order, change order, order status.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주문한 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. 저는 소리, 옵션 선택적으로 쓰시는 거니까 안 쓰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이메일은 여러분들이 주문할 때 넣으신 그 이메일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추가적인 사항, 이게 내가 하고 싶은 말, 왜 연락을 했나, 뭐가 문제인가 이걸 쓰면 되거든요. 여기에다가 4개를 주문했는데 3개가 왔어요 이거잖아요. 근데 그냥 뭐 I ordered 뭐 4 뭐 이렇게 하면은 좀 뭔가 콩글리시 같기도 하고 의사소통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그러시죠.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파파고에다가 4개를 개를 주문했는데 한 개만 왔어요. 이렇게 하면 정말 I ordered 이렇게 나와요. 근데 요거 그냥 복사 컨트롤 C 한 다음에 그 채팅창에다가 여기 붙여놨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스타트 챗 누를게요. 지금 보시면 이게 숫자가 점점 좀 줄고 있죠. 일단 기다리겠습니다. 그리고 기다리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게 여기 아까 전에 메일에서 시작하자마자 너 오더 넘버 뭐야, 주소 뭐야 이런 거 물어봐요. 여러분들이 주문할 때 하셨던 거. 그래서 오더 넘버는 일단은 복사를 해둘게요. 바로바로 할 수 있게. 시작이 됐어요. 그냥 당황하지 말고 일단 인사를 해봐요. 오더 넘버부터 바로 물어보죠. 그럼 아까 전에 복사해뒀던 거 이거 오더 넘버를 그냥 이렇게. 영어를 좀 잘 하시는 분들은 사실 파파고 안 쓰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좀 힘드시면은 이렇게 영어 한마디 못해도 요즘엔 잘 할 수 있고, 아니면 더듬더듬이라도 나 그냥 뭐 채팅으로 영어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뭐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빠르게 이 대화 내용을 나가면 끊기거든요. 복사를 일단은 해놓으세요. 나중에라도 이 대화 내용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. 왜냐면 그때는 알아들은 것 같았는데 나중에 지나면 모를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 다 대화 내용을 복사를 해두세요.
이렇게 해서 저는 일부 제품만 환불받기로 했습니다. 보시면 오래 안 걸려요. 금방 해결되죠? 너무 걱정 마시고 해외 직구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일들 발생하는데 덜컥 겁먹기보다는 해보면 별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똑똑한 소비 이야기 똑소리였습니다.